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진성호입니다. 이제 국회의원 선거 총선이 석 달도 채 남지 않았습니다. 자, 지금 국민의힘, 민주당 두 당은 이 공천 작업에 이제 착수했습니다. 이 공천관리위원회를 구성하고 민주당은 예비후보 등록과 관련해서 적격, 부적격, 검정위원회가 판정을 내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제 십 차 판정이 났는데 친명 색채가 강화되고 있습니다. 심지어 일 심에서 징역 삼 년형, 이 문재인 청와대 울산시장 선거 선거 개입 의혹 사건에서 징역형 실형을 선고받아서 대법원에서 형이 확정되면 국회의원 배지가 날아가는 황운하 의원도 적격 판정을 받았습니다. 지금 뇌물 의혹으로 재판을 받고 있는 노웅래 의원, 뭐 이재명 의원, 아무튼 이 친명들이 이재명 한 명을 살리기 위해서 이처럼 이 부패 프레임으로 재판을 받고 있고 실형 선고를 이 받았던 사람조차도 지금 공천 적격 판정을 내리고 있습니다. 이게 뭘 의미하겠습니까? 자, 이제 이걸 지켜보는 비명계, 야, 현역 의원이지만 나는 걸렀구나, 친명계가 공천 받겠구나, 이런 사람들이 당을 뛰쳐나올 겁니다. 다만 타이밍이 문제입니다. 어제 이낙연 전 민주당 대표가 탈당을 선언하고 신당 창당 계획을 밝혔습니다. 또 하루 앞서 원칙과 상식, 이 조응천, 이원욱 의원 등이 기자회견을 열고 새로운 정당을 만들겠다고 했습니다. 자, 이 두 그룹, 이, 이 이낙연 신당과 이 원칙과 상식, 조응천, 이원욱, 김종민 신당은 합칠 거로 보입니다. 그러나 쉽지 않을 겁니다. 왜? 지분 다툼이라는 게 있습니다. 누가 헤게모니를 잡느냐, 몇 대 몇으로 공천 지분을 나누느냐, 상당히 이거 복잡합니다. 자, 그래서 지금 석 달도 채 남지 않은 시기에 여기에 이준석 신당, 금태섭 신당, 양향자 신당 빅텐트를 치고 합친다고는 하는데 연합하는 것과 당을 같이 하는 것은 다릅니다. 당을 같이 해야지 현역 의원이 일곱 명 이상 되면 제삼 당에 대해서 기호 삼 번을 받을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지금 오늘도 굉장히 빠르게 여의도가 휘몰아치고 있습니다. 조응천 의원은 칠 석 이상을 하겠다고 했는데 지금 십여 명의 민주당 현역 의원들이 추가 이탈할 거라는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왜 그럴까요? 이재명이 어쩌면 제 무덤을 팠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이재명 대표 본인이 뇌물 혐의, 배임 혐의, 뭐 선거법 위반 혐의로 지금 재판을 여러 개 받고 있으니까 나는 살아야겠다. 인천 계양을 예비후보 적격 판정을 어제 받았습니다. 그러나 이재명 대표는 그렇다고 해서 꼭 인천 계양을에 출마한다는 것은 아니다라고 했습니다. 다른 지역구로 갈 수도 있고 비례대표로 갈 수도 있고 출마하지 않을 수도 있을 겁니다. 그러나 이재명이 어제 적격 판정을 받고 노웅래, 황운하 뭐 그 외에도 친명 이 원외 정치인들이 무더기로 적격 판정을 받으면서 지금 민주당 분위기가 예사롭지 않습니다. 자, 방금 전 전원책 변호사가 씨비에스 라디오에 나와서 아주 놀라운 발언들을 했습니다. 민주당의 현역 의원 탈당, 그리고 이준석 신당은 쉽지 않을 것이다. 왜? 지금 국민의힘은 여당입니다. 여당이기 때문에 공천을 못 받아도 자리가 많습니다. 갈 데가. 청와대 들어갈 수도 있고 또 뭐 다른 장관 차관할 수도 있고 또 다른 뭐 공기업도 갈 수가 있고, 그러나 민주당은 그렇지 못합니다. 찬바람이 쌩쌩 붑니다. 전원책 변호사는 뭐라고 했을까요? 진성호의 융단폭격 시작합니다. 더불어민주당을 융단 폭격합니다. 방송에 앞서 아직 진성호 방송에 구독자가 아니신 분은 붉은색 구독 버튼 눌러주십시오. 더 좋은 방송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자, 전원책 변호사가 방금 전 이 씨비에스 김현정의 뉴스쇼에 나와 비명 의원들에게 주로 친명계 측근들이 쫓아가면 자객공천이다, 언론에서 이렇게 하는데 그걸 견디지 못하면 지금은 원칙과 상식 삼인방에 나왔지만 계속 나올 거라는 겁니다. 자, 민주당에서 이 공천 문제로 그리고 이재명 사당화에 반대를 하는 그런 의원들이 있다면 나가서 몸을 의탁할 곳이 있어 보인다. 이낙연 신당이 있으니까. 이낙연 신당은 지역적 기반도 있지 않나. 전라도라는 지역적 기반도 있단 말이다. 오늘 아침 신문에 보면 당장 황운하 의원은 징역 삼 년 선고를 받고 항소심 계류 중인데 노웅래 의원은 뇌물수수로 지금 재판을 받고 있는데도 두 분 다 적격 판정을 받았단 말이다. 이거 나가지 말라는 얘기잖아요. 어떤 경우라도 우리 당이 보호를 한다. 이런 강한 액센트를 준 것이다. 이분뿐 아니라 다른 사람들도 모두 다 지금 친명 일색 이게 너무 심해요. 모조리 다 친명이니까. 그게 너무 심하단 말이다. 열 명은 나간다고 본다고 단언했습니다. 반면에 국민의힘에 대해선 집권 여당은요, 줄 게 많다. 공천에 탈락한 사람에게 가령 공기업 사장도 갈 수가 있고 앞으로 장차관도 기대할 수 있고 용와대, 용산 대통령실 수석으로 들어갈 수도 있고 이런 식으로 줄 게 많단 말이다. 이러니까 야당보다는 여당에서 뛰어나가기가 더 힘든 게 사실이다. 탈당 의원 숫자가 상대적으로 적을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이준석 신당한테는 상당히 안 좋은 소식이죠.
뛰어나간다 해본들 밖에 같은 동질성을 가졌던 사람으로서 이준석 신당이 있는데 아마 이준석 신당에는 더 못 갈 것이다. 이준석 전 대표는 기본적으로 본인이 해결할 문제를 아직 해결을 안 한 게 있다. 정치를 하려면 예컨대 본인이 박근혜 대통령을 호가호위해서 어떤 문제를 해결해 준다 이래서 성상납을 받았다는 의혹을 받았잖아. 그것을 무마하기 위해서 증거인멸 교사를 했다. 이런 혐의를 받았단 말이다. 거기에 대해서 말끔하게 해결을 못한 거다. 하나는 시효가 지나버려서 이런 식으로 넘어간다. 과연 우리 정치사회 그리고 아니 더 나아가서 전 세계 정치사의 문명국 정치사에 그래서 성공을 한 정치인이 있느냐? 단 한 명도 없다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자, 전원책 변호사의 말처럼 지금 민주당은 추가 탈당이 가속화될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 민주당은 나가야 될 이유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반면 국민의힘은 개혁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물론 공천 작업이 끝나면 공천에 탈락한 현역 의원들이 이준석 신당이든 이, 뭐 다른 신당에 갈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이삭 죽기로 성공한 사례는 없습니다. 아무튼 이제 정치권이 이재명의 공천으로 요동치고 있습니다. 제 발등 찍은 것 같습니다. 진성호의 융단 폭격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